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네 번째 기독교 이단에 대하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때 온갖 종교 다원주의에게 문이 열리듯이 믿음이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때 온갖 이단들에게 또한 문이 열립니다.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라고 할 때 온갖 이단적 사상의 활기를 펴게 되는 이유는 구원의 중심이 하나님 인간에게 넘어가므로 온갖 인간적 방법들이 구원의 방법으로 제시될 가능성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토요일 안식일을 지키는 문제를 단순히 지키면 좋겠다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토요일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한다든지, 침례를 받는 것을 단순히 세례보다 더 성경적이겠다는 정도가 아니라 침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든지, 육백육십육 짐승의 표를 받지 않기 위해 바코드를 조심해야 한다든지, 베리칩을 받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제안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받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든지, 구원의 경험을 인식하는 것이 더 좋다는 정도가 아니라 구원의 경험이 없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든지, 방언을 받는 것이 좋다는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구원과 연결한다든지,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이 좋겠다는 정도가 아니라 성화를 이루지 못하면 구원받을 수 없다든지, 주님의 재림을 갈망하며 살아야 한다고 한 정도가 아니라 특정 날짜를 정하여 그것을 구원과 연결한다든지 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쉽게 구원 문제를 다른 다양한 현상들과 연결하여 주장하게 된 그 원인은 구원받는 믿음이 인간의 의지와 결단이라고 하는 인간 공로주의 때문입니다. 만약에 구원을 받는 믿음조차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선행 역사 이니셜 워크를 인정했다면 이런 극단적 주장은 애초에 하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을 인간의 의지에 두는 신앙을 이단적 사상이라고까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 인간의 공로주의 길을 열어놓고 더 나아가 이단들에게 활개를 치게 하는 문을 열어놓는 것임을 우리는 깊이 명심해야 합니다.